이공이사 직지문화축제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오 일간 청주 고인쇄박물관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이공이사 직지문화축제에는 다양한 문화행사가 펼쳐졌는데요. 어떤 행사가 준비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행사 첫날에는 직지문화 축하 공연으로 박서진의 트롯 공연을 시작으로 씨비에스와 중부매일의 가을 음악회, 썬킴의 역사 강연, 유진 스님의 프리뷰 공연, 그리고 충북음악협회 공연이 행사 기간 중 매일 청주문화예술의 전당에서 열렸습니다. 주요 행사로는 전시 및 금속활자 제조 시연이 있는데요. 먼저 청주 고인쇄 박물관에서 열리는 서양의 금속활자 인쇄술을 대표하는 구텐베르크의 인쇄술을 소개하고 시민이 직접 참여하여 체험하는 기회를 가졌으며, 그리고 유네스코 전시관에서는 직지 복본 및 디지털북 직지 특별 전시가 있는데요. 직지의 내용과 스토리, 그리고 금속활자 주조 과정을 실감형 디지털 콘텐츠로 재구성하고 아날로그적 감성을 더해 어려운 한자로 되어 있는 직지를 한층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는 행사를 가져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호응을 보였습니다. 그럼 디지털 북을 제작하신 주 유비더스 시스템 윤승식 대표님의 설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요 시스템과 컨텐츠 개발을 담당을 했던 유비데스 시스템의 윤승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우리 사는 세상들은 디지털 매체로 둘러싸여져 있어요. 우리가 항상 돌아다닐 때 핸드폰을 보고 있고, 집에 가서도 티비가 있고, 그 다음에 사무실에서도 피씨가 있고, 식당에 가더라도 키오스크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터치를 하는 거에 굉장히 일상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디지털 미디어랑 컨텐츠를 사용하는 것은 인간미가 좀 떨어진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좀 차갑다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그러한 차가운 디지털 경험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많은 정보를 인터랙티브하게 보여드릴 수 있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그러한 디지털 멀티미디어적인 컨텐츠와 그다음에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합쳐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디지털 책이라는 거, 제품 구성을 하고, 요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직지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전체적으로 만든 거예요. 그럼 금속 활자를 만드는 과정을 글자본을 선정을 해서 밀랍 글자를 만들고 활자를 만들어서 조판을 해서 나중에 직지가 나오는 과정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멀티미디어 컨텐츠로 만들어놨어요. 한번 눌러보시죠.
또한 제정 이십 주년 유네스코 직지상 수상기관 특별전이 유네스코 국제기록유산센터 이 층에서 십일월 삼십일일까지 전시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흥덕사지에서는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할 수 있는 금당 야경 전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기억에 남는 직지문화 축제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행사인 청주 금속활자 전수교육관에서 열리는 국가무형문화 금속활자장 보유자인 이민호 선생님께서 금속활자가 만들어지는 전 과정을 생생하게 시연하여 정말 뜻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뭘 잘했냐면 우리 선조분들은 불을 잘 다뤄.
이민호 선생님의 설명입니다.
온돌이 어떤 거냐면요. 아마 우리 삶의 이 방법 중에서 아마 저는 최고로 가는 게 온돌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도자기는 천삼백 도인데 우리 밀랍 주조 방법은 천 도 이상 열을 올리면 안 된다. 무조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곳에다가 저 안에 네 시간 물을 떼면은 밀랍이 다 녹아서 활자를 만든 게 다 밑으로 빠지겠죠. 아, 이거는 분리제라고 합니다. 아야, 우리 문화에 내 거를 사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솥의 뚜껑, 자, 뚜껑입니다. 길 안에 들어있는 걸 이 지금 그 활자를 어떻게 꺼내보낼까요? 자, 모래 속에 활자의 자국이 남아있죠? 온도가, 아, 자, 보겠습니다. 몇 도라는 것도 적을 수 있죠. 어, 타과, 타서 나왔는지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자,
그리고 플레이파크와 시민 콘텐츠 체험 부스에서는 나만의 금속활자, 장서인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진행되어 시민들의 흥미를 더했습니다.
직지심체요절은 워낙 유명해서 잘 알고 계시지만 저희 한국의 유교 책판도 어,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입니다.
또한 피크닉 파크에서는 버스킹, 시민 콘텐츠 공연, 푸드트럭 및 플리마켓, 스탬프 투어, 랜덤 플레이 댄스, 직지 골든벨 및 직지 큐브 대회 등 보고 듣는 다양한 체험으로 직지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국가유산인 직지, 청주의 자랑 직지가 이공이사 직지문화축제 같은 행사를 통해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감사합니다.